어디 학교에서 왔어? 어디 학교에서? 어디 학교야 여기?
행발모.
자, 저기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여기 이정호 선생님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차렷 경례.
잘하는 사람은 가장 짧게 한다니까요. 일단은 저희가 현 위치가 여기입니다. 요 전체가 여의도의 한 8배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그 광릉이 숲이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돌아보긴 뭐하고, 또 개방된 지역은 또 요 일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가는 곳은 일본에 들어가서 요 길로 가다가 요 샛길로 빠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길로 가면서 사진을 한번 찍으면은 굉장히 숲터널 같이 나오는 그런 지역이고, 또 하나 여기 모여서 찍으면 좋은데 여기는 좀 무리일 것 같아요. 여기에 메타세쿼이아 큰 나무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셔서 이 길로 쭉 가시는데 요 35번 생태 관찰로를 걸어갈 거예요. 그래서 거기 아웃이라고 쓴 대로 나오면은 앞에 휴게소가 있는데 카페가 하나 있어요.
전부 아웃되는 거예요.
남한에서는 최초로 통나무집은 이렇게 짓는 겁니다 하고 만든 로그하우스예요. 참고로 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탄핵을 당한 그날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차를 한잔 마시면서 그 육림호를 바라보고 마음을 달래셨어요. 여러분도 들어갈 수 있는데 오늘 저기 영업을 하니까 우리가 점심을 먹는 장소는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 이 지역이니까 우리가 이게 휴게광장 전체거든요. 우리가 이 지역이면 이 집에서 먹을 거예요. 이 안에 들어가서 점심을 먹고 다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 지역에 가면 또 그 개수나무, 달나라의 개수나무는 아니고 개수나무 그 원산지는 중국하고 일본인데 대한민국에 있는 개수나무는 전부 다 여기서 나가네. 그 개수나무 밑에 가면 향이 아주 달콤하게 나는데 우리 달고나 향. 제가 LG에 분석해달라고 했더니 그게 말토즈라는 향이래요. 아주 향이 향긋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부부싸움하고 이런 분도 꼭 와서 맡으시면은 사회가 다 된다니까 혹시 싸우지 않은 부분은 가지 마세요. 이렇게 오늘 코스가 그렇게 되는데 지금 시간상으로 10시 반인가 그렇죠? 우리가 빨리 출발해서 빨리 왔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쪽 31번 전나무숲 거기를 한번 갔다 올까 해요. 가다가 배가 고프면 9시 전에 나와서 식사 먼저 하시고 31번 갔다가 오면은 수목원에 와서는 굉장히 좋은 코스로 저는 참고로 31번 전나무 숲은 역대 대통령들 다 왔다 갔어요. 개방을 안 하다가 최근에 개방을 했고요. 가보시면은 100년 된 전나무 숲이 딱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겁니다. 대화를 많이 나누십시오. 나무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미친놈처럼 나누면 돼요.